호랑이 발자국을 따라가면 이런 날은 돈다발이 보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붉은색 글씨로 이 호랑이 호자, 범호자를 그 써서요. 손바닥만한 그 하얀 종이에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그 펼친 채 그 신발장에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호랑이 날에 이 붉은색을 또 활용하게 되면 우리는 그 오행화라고 하는 그 불기운을 또 강화해 줄 수 있어서 특히 좋습니다. 금전적 기회를 그 끌어들이는 그 중요한 그 풍수적인 상징으로 간주를 합니다. 그래서 하얀 그 손바닥만한 그 종이 한 장을 준비하셔서요. 호랑이 호자, 범호자를 큼지막하게 그 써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접지 마시고 그 펼쳐서 그 신발장 가까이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호랑이의 그 용맹함과 함께 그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그런 강력한 풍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신발장은 새로운 기운이 그 집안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그 관문 역할도 하게 됩니다. 이런 그 돈복의 관문 역할에서부터 우리가 그 공간으로부터 우리는 그 붉은색으로 이 범호자를 써서 펼쳐두게 되면 이런 그 붉은 호랑이 날과 더욱 결합이 될 것입니다. 신발장에 이 범호자를 써서 두게 되면 집안의 그 기운이 또 원활하게 흐르게 됩니다. 금전운이 또 쌓여 들어가는 그 적극적인 풍수적인 실천이 됩니다. 또 신발장은 그 하루의 그 시작과 끝에 닿는 물건이죠. 이때 그 호랑이 호자를 그 신발장에 두게 되면 호랑이의 그 용맹함과 또 재물운을 또 결합을 시킵니다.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 강력한 그 행위로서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 강력한 그 풍수적 행위가 되어줍니다. 행운과 돈복을 초대하는 그 멋진 풍수적인 조치가 되어줍니다. 여러분들께서 날이 바뀔 때 이 종이를 두 번 접어서 그 버려주시게 되면 이때 그 풍수 방법이 깔끔하게 그 마무리가 됩니다. 용맹스러운 그 호랑이의 그 기운, 또 호랑이의 그 기운이 실려있는 이런 병인일진에 또 우리가 그 붉은 호랑이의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이 범호자를 신발장에 두고 재물운을 그 강력하게 또 끌어들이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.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으로 꼭 여러분들께서 그 신발장에 이 호랑이 호자, 범호자를 써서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붉은색으로 적을 때 그 풍수적인 효과를 크게 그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.